MBC 스포츠 중계석 오늘 서면 로얄 볼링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천십육 앤더스컵 pba 전국볼링대회 특별 경기 프로볼러 초청 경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제 결승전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프로볼러들과 우리 부산의 또 여자 아마추어 선수들, 네, 동호인 선수들과 한 조를 이뤄서 준결승에 이어서 이제 최종 결승전 경기 정은숙 박상필조 그리고 조아라 이재덕조.
네. 그렇죠.
먼저 첫 번째 프레임 정은숙 선수가 투구를 하겠습니다. 첫 프레임 정은숙 선수, 첫 프레임 여덟 개 핀이 쓰러졌습니다. 정은숙 선수 스트라이크를 노려봤습니다만,
네. 어, 왼쪽에 지금 두 핀이 남았습니다.
네, 나이스 클럽에 소속되어 있죠.
네.
네, 정은숙 선수 구력은 십 년, 십오 파운드의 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스페어 처리 두 개.
아, 잘했어요.
네. 자, 이제는 한판 승부 결승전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투구 하나하나에 집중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상대팀은 조아라 이재덕 조인데요. 조아라 선수가, 여자 선수가 먼저 첫 번째 프레임 투구를 하겠습니다. 조아라 선수는 일체회 클럽 소속이고요. 구력이 십 년, 십오 파운드의 볼. 첫 번째 프레임.
아,
어, 다행입니다. 일단 왼쪽에 칠 번 핀인가요? 칠 번 핀이 쓰러졌기 때문에 네, 다행이죠.
넘어갔고요. 네. 육 번, 십 번 핀이 남았습니다.
네. 자, 육 번과 십 번 핀. 앞서 상대팀도 여덟 개의 핀을 먼저 쓰러뜨리고 이제 두 개 스페어를 처리했는데요.
네.
자, 똑같은 지금 상황이에요.
네.
네. 조아라 선수가 스페어 처리. 네, 스페어 처리 성공하면서 뭐 양쪽 모두 나란히 아, <laughs> 출발을 했습니다.
그렇죠.
첫 프레임. 네. 오른쪽 육 번과 십 번 핀 스페어 처리하는 조아라 선수였고요. 이제 남자 선수들이 나오겠습니다. 먼저 박상필 선수.
네. 앞서 좋은 경기 내용을 보여줬던 박상필 선수입니다.
네. 박상필 선수는 스톰 소속이죠.
네.
네. 프로 경력 팔 년입니다. 자, 두 번째 프레임.
아,
아, 십 번 핀. 핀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아홉 개 핀 쓰러졌고요.
그렇습니다. 아, 아주 강력한 회전과 스피드를 보여주는 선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원쓰리로 볼이 진입하는 순간 스트라이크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강합니다.
네. 네. 하지만 십 번 핀이 남았습니다.
아, 십 번 핀 정말 힘드네요.
<laughs> 네.
네.
네. 스페어 처리 성공하면서 박상필 선수가 두 번째 프레임 스페어 처리 성공하는 모습 느린 화면으로 여러분과 함께 지켜봤습니다.
네.
이제 세 번째 프레임 다시 여자 선수들이 준비를 하겠습니다. 조아라 선수의 모습이고요. 자, 이번 투구 아주 중요합니다. 조아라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잘 쳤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앞선 프레임에서의 오픈이 정말 아쉽게 느껴지는 정은숙, 박상필 조입니다.
네. 아, 조아라 선수도 엘리트 선수 코스를 밟았던 선수입니다. 지금 라인을 분명히 잡으면 장타를 칠 수 있는 선수인데요. 어, 지금 오늘 계속 두껍게 공략이 됐습니다. 하지만 최종 결승전에 진출했기 때문에 좋은 경기 내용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쳤죠?
스트라이크를 만들면서 네, 아주 좋아하는 모습이에요.
네.
네. 그렇다면 정은숙 선수도 어, 스트라이크를 지금 노리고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세 번째 프레임인데요. 네.
그렇죠.
결승전 경기 세 번째 프레임 정은숙.
어, 잘 쳤어요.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자, 양쪽 여자 선수들이 세 번째 프레임에서 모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면서 자, 경기는 더욱더 재미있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약속이나 한 듯이 두 선수가 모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정은숙 선수도 크게 화려하진 않지만 네, 아주 내실 있는 아주 영양가 높은 경기.
네. 그렇죠. 네.
예. 이제 박상필 선수가 더블에 도전합니다.
볼이 너무 작아 보이죠? 박상필 선수.
<laughs> 자, 힘차게.
<laughs>
자, 더블로 가느냐?
아, 그렇죠.
더블입니다. 더블. 연속 스트라이크 성공하는 박상필 선수.
네, 박상필 선수와 정은숙 선수 이전 경기부터 느꼈던 거지만 두 선수의 뭔가 팀워크가 너무 좋아 보이죠.
네. 흔히 요즘 얘기하는 케미가 뭐 잘 맞아 이런 얘기.
네. 그래서 그런지 지금 점수도 그걸 보여주고 있는 듯하게, 네, 점수도 팍팍 올라오고 있고요.
네. 네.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오른팔을 번쩍 들어서 네, 박상필 선수.
<laughs>
이제 다섯 번째 프레임. 같은 이제 조조 정은숙 선수가 한 번 더 스트라이크를 만든다면 터키가 됩니다.
네.
터키.
그렇습니다.
터키에 도전하는 정은숙 다섯 번째 프레임. 자, 터키로 갈 것인지.
어, 잘 쳤어요.
터키, 터키, 터키!
잘 쳤어요. 아.
그러나 십 번 핀이 넘어가질 않았습니다.
아, 정은숙 선수 분명히 긴장했을 수도 있습니다.
네.
더블 이후에 자, 자신이 터키를 쳐야 한다는 부담감이 있었을 수도 있지만, 어, 정확하게 원쓰리로 아주 공략을 잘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스페어 처리 남아있기 때문에 네, 나이스 커버 성공하면서 다섯 번째 프레임을 마칩니다.
네, 아, 잘했어요.
정은숙, 박상필조. 아직도 아주 근소한 차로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네, 이제 여섯 번째 프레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경기가 중반을 지났기 때문에 아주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네, 여섯 번째 프레임 박상필 선수 투구 동작 들어갔습니다. 자, 박상필 선수. 네, 스트라이크죠.
아, 자신 있죠?
아, 보는 제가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상당히 많은 회전수와 스피드를 자랑하는 박상필 선수고요. 체격에 비해서 아주 유연한 스윙 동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볼을 가지고 놀듯이 투구하는 내용이 아주 인상적인 텐데요.
네.
속 시원하죠? <laughs> 아, 이렇게 치기 때문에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는 프로 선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박상필 선수 그리고 정은숙 선수의 모습이었고요. 이제 상대팀 이재덕 선수가 여섯 번째 프레임을 준비합니다.
네, 투핸드 이재덕 선수입니다.
네.
아,
아, 아주 파괴력은 컸습니다만 여덟 개의 핀만이 쓰러졌고요.
네.
두 개 핀이 남아 있습니다.
네, 이재덕 선수 오늘 아, 원하는 방향대로 지금 투구가 계속 되지 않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결승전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양쪽 선수 모두 긴장은 뭐 그렇게 많이 하지 않을 것 같아요. 뭐 사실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니까.
네. 그렇죠.
네. 과연 여기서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인지. 스페어 처리 성공했습니다.
네, 정확합니다.
이재덕 선수가 스페어 처리 성공하면서 여섯 번째 프레임, 여섯 번째 프레임 모두 마치고요. 이제 일곱 번째 프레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조아라 선수가 이번에 투구하는데요. 네!
아!
자, 스트라이크가 나왔어요. 조아라 선수. 네.
아, 조아라 선수 정말 아쉽습니다.
네.
<laughs> 네.
아, 뭔가 이어주질 못하는 게 정은숙, 박상필 조보다 조아라 이재덕 조가 좀 아쉬운 장면이 바로 이제 그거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개개인의 투구 내용을 보면 아주 훌륭합니다.
네.
하지만 두 선수의 뭔가 오늘 조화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점수를 만들어 나가지 못하는 게 조금 아쉽네요.
이게 이제 팀 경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이제 여덟 번째 프레임으로 넘어갈까요? 네, 여덟 번째 프레임. 남자 선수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재덕 선수가 여덟 번째 프레임. 역전의 역전. 자, 과연 여기서 여덟 번째 프레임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인지.
그렇죠. 아,
아, 이런 또 모습이 조아라 선수도 머리를 감싸면서 아, 알 수 없네요.
아, 그렇죠. 일 번 핀 정중앙으로, 네.
정말 그 말이 딱 맞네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다. 자신감과 뭔가 다 끝나간다.
네.
어떤 이런 것들이 이제 방심을 했을 때 이런 결과가 그렇습니다.
긴장을 풀리게 만들면서, 네, 선수들에게 집중도 떨어지는 샷을 만들어내는 것 같은데요.
네. 자, 일단 이 핀을 다 처리를 해야 되는데요.
어, 아,
아, 핀 하나가 남았습니다. 처리했더라면 그래도 다행이었는데요.
네. 네, 아, 공략은 아주 좋았습니다. 좋았죠. 뒤에 숨어 있었던 구 번 핀만 아니었으면 스페어 처리가 되는 장면이었는데요.
네. 아, 정말 아쉽죠? 네. 이재덕 선수 그리고 조아라 선수, 이제는 박상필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박상필 선수 과연 어떤 결과?
치, 치죠.
아, 스트라이크예요.
그렇죠. 네. 아, 박상필 선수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스트라이크 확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야, 그러니까 박상필 선수는 뭐 별 긴장을 하지 않아요.
네. 그냥 걸어가서 툭.
정말, 예, 정말 볼링을 즐기고 있는 선수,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laughs>
네.
네. 아, 박상필 선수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뭔가, 네, 특이한 동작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네.
낮은 백스윙이에요.
그러니까 흔히 얘기하는 군더더기가 없이, 네, 그냥 쑥 그냥 가버려요.
네.
네.
네, 그냥 툭 던지지만 아주 많은 회전과 스피드를 만들어내면서 파괴력 있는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는 프로 선수입니다.
네. 아, 경기가 앞으로 갈수록 이제 아홉 번째 프레임이 되겠습니다만 양쪽 여자 선수들의 어떤 그 활약, 이 활약이 아주 중요한 그런 지금 시점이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홉 번째 프레임 정은숙 선수입니다. 다시 한번 좋은 모습 보일 수, 보일 수 있을 것인지. 자, 아홉 번째 프레임. 아,
아, 십 번 핀이에요.
네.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방심하면 안 돼요.
그래서 오히려 여기서 실수가 나온다면 어, 더 어려워질 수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 정은숙 선수의 마지막 투구예요. 나인 프레임.
네.
어, 자신의 몫을 다하기 위해서는 아주 신중하게 스페어 처리를 해야 됩니다.
십 번 핀. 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십 번 핀, 십 번 핀.
네.
네.
<laughs>
아, 정은숙 선수가 오히려 재밌었어요. 어, 투구하고 난 다음에 어, 자신의 발로 한번 툭 차보는 느낌이었는데 그 느낌이 뭐 핀까지 가나요?
아, 몸을 썼어요. 네. <laughs>
네. 방금 지나간 게 발이었습니다.
아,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정은숙 선수의 아주 귀여운 <laughs> 플레이였고요.
네.
이제 아, 조아라 선수가 아홉 번째 프레임. 자, 힘차게. 아, 자, 이번에도 좀 삼 번 쪽으로 치우쳤나요? 일 번 핀을 건드려주지 못했기 때문에 일단 무더기로 지금 스페어가 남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헤드핀을 얇게 맞췄기 때문에 이 번, 사 번, 오 번, 팔 번 아주 무더기 핀이 남았어요.
네.
뒤에 이 번 뒤에 팔 번 핀도 숨어 있기 때문에 스페어 처리를 아주 신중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섯 개 핀이 쓰러졌죠?
네.
네. 네 핀이 남아 있죠?
네 핀이 남았고요. 네.
네. 자, 조아라 선수가 마무리를 잘 해줄 수 있을 것인지. 스페어 처리.
네.
네. 나이스 커버. 이렇게 해서 여자 선수들은 투구를 모두 마쳤고요. 오늘 결승전 이제 남자 선수들, 프로 선수들의 열 번째 프레임이 이제 잠시 후에 투구가 되겠습니다. 조아라 선수가 스페어 처리하는 모습 다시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네. 아주 정확하게 스페어 처리했습니다.
완벽하죠? 네. 자, 두 선수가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자, 이제 열 번째 프레임 오늘 결승전 이제 모든 것이 걸려 있습니다. 열 번째 프레임에 박상필 선수가, 자, 열 번째 프레임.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스트라이크 기록하는 박상필 선수입니다.
그렇죠. 박상필 선수 오늘, 어, 이 인조 경기에서 아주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마지막 텐 프레임에 터키를 기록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삼 연속 스트라이크 한번 기대해 볼까요?
네. 그렇죠.
네. 아, 끝나고 난 다음에도 굉장히 자신감 있게, 네.
그렇죠. 그만큼 자신이 있는 투구를 계속 하기 때문에 저런 또 제스처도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주 재밌는 선수예요.
네.
네. 구력은 십구 년, 프로 경력 팔 년의 박상필 선수. 자, 보너스 투구 더블에 도전합니다. 더블, 더블. 아, 핀 하나가 남았어요.
아. <laughs>
네.
네.
자, 이번에 스트라이크로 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스트라이크 확률이 아주 높았던 박상필 선수기 때문에 네.
음, 아쉽네요. 그죠? 네. 사 번 핀인가요? 사 번이 남아 있습니다.
이제 네, 스페어 처리 깔끔하게 이렇게 해서 모든 투구를 마쳤습니다. 이백 점이 되지 않죠? 네, 백구십육 점, 백구십육 점.
네. 구십육 점입니다. 네.
박상필, 정은숙 선수. 이제 모든 경기 결과는 이재덕 선수의 어깨에 달려 있습니다.
네. 아, 이전에 지금 시, 실수들이 다시 한번 생각납니다. 핀차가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좀 더 아쉬운 경기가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네. 자, 열 번째 프레임 이재덕 선수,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자, 스트라이크 일단 만들었고요.
네, 이재덕 선수, 어, 두 번 다, 세 번 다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을 경우에는 백팔십삼 점을 기록하게 됩니다. 네.
그렇죠. 네.
어, 이미 박상필 선수의 투구 내용으로 승패는 갈렸지만 이재덕 선수 끝까지 선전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이재덕 선수의 멋진 스트라이크 장면 다시 한번 보여드렸고요. 이제 보너스 투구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께는 좀 생소할 수 있는 two-hand bowler 이재덕 선수 오늘 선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두 손을 다 이용해서 자, 더블로 가느냐?
네.
더블?
아, 네.
네. 아, 조금 아쉽어요. 아, 저 아쉬워요.
네.
그죠? 네.
아.
정말 아쉽습니다.
항상 종이 한, 끝나고 나면 항상 종이 한 장 차이예요.
네.
<laughs>
아, 그러니까 매 프레임에 최선을 다했어야 되는데요.
네.
네.
아, 또 끝나고 나면, 네.
한두 번의 실수 아쉽습니다.
자, 다 하지 않았다고는 말하지 못하지만 또 끝나고 나면 뭔가 아쉬운 그런 게 남아있죠.
그러면 네. 자, 더블 성공하는 이재덕 선수의 모습이었고요. 이제 보너스 투구가 한 번 더 남겨놓고 있습니다. 결승전 이재덕 선수 터키까지. 터키. 자, 터키로 가느냐? 터키.
터키네요.
네, 자, 터키.
아.
하지만 아, 아쉬운 터키였습니다. 백구십육 대 백팔십삼으로 정은숙 박상필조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한 이 조아라 이재덕 선수도 박수를 보내고 싶은데 좀 아쉽죠? 네.
네, 조금 아쉬운 경기였지만 오늘 이런 케미를 MBC 스포츠 중계석에서 볼 수 있었다는 게 정말 큰 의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